원래 직업은 디자이너였고요. 한 8년 전에 제주로 귀농해서 지금 유기농으로 친환경 8년차 농사 짓고 있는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모레부터 비 온다는데 잘. 귤은 다른 과일들은 다 이제 클수록 가치도 있고 좋은 거라고 그러는데, 귤은 이상하게 작을수록들 더 맛있고 그러기 때문에 작은 귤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작은 귤 선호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한 이 정도 사이즈 되는 거를 제일 선호를 하시고, 큰 귤이 되면은 오히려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뭐 맛있는 귤은 큰 귤, 작은 귤 뭐 가리지 않고 다 맛있습니다. <laughs> 귤 딸 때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꼭지에서 여기 정도를 땄다가 그 다음에 귤끼리 요 꼭지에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싹 한 번 더 따줍니다. 이렇게 해야 제대로 상품 따는 겁니다. 또 뭐 모든 과일이 그러겠지만 위에, 중간, 아래, 동서남북이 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저희 고객님들한테 택배 보낼 때는 아침부터 계속 까서 맛을 봅니다. 그래서 맛있으면은 그쪽에서 따고, 그것 때문에 항상 귤을 <laughs> 이렇게 항상 맛을 봐야 됩니다.
아, 그러면 한 나무에 있는 게 맛이 좋으면은 거긴 맛있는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이 나무에서 여기가 맛이 있었는데 저쪽 서쪽으로 가면은 햇빛 받는 게 다르기 때문에 맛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나무가 맛이 있다 하면은 뭐 전반적으로 맛은 어느 정도는 되지만 그래도 요 맛이랑 저 맛이랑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맛을 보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한 두 군데 정도는 좀 다르게 해야 되고요. 위에 있는 게 좀 빨리 익고 밑에 있는 게 좀 늦게 익습니다. 뭐 햇빛 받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맛을 보고.
땅에다 버리면 또 비료가 되는.
네, 그쵸. 저희가 이거를 나중에 비상품들, 이제 파치 같은 거는 좀 골라서 주스를 짜서 이제 주스는 따로 팔고요. 주스 짜고 난 그 감귤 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주스 짜고 난 그 껍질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별도로 바닥에다가 깔아줍니다. 그게 얘한테서 온 거기 때문에 얘한테는 가장 좋은 영양분이거든요. 저 감귤 같은 경우에는 수확을 완료하는 게 농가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희처럼 택배 위주로 하는 농가 같은 경우는 한 1월 중순에서 2월 초까지도 수확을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12월 말 정도에는 끝내려고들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잠깐의 휴식기가 있고, 이제 땅이 이제 뭐 활동을 할 수 있는, 뿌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부터 비료라든지 이런 걸 주기 시작하는데요. 감귤 같은 경우는 한 2월 말에서 3월 정도에 이제 토양개량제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제 3월에 봄비료 주고, 한 3월 말 정도에 이제 전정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방제 같은 경우는 4월 정도에 시작을 합니다. 뭐 농법은 좀 다들 다르시겠지만은 본격적인 방제로 시작한 다음에 여름 될 때까지, 그때까지 좀 방제가 좀 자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제 비나 아니면은 본인 과원의 병충 발생 정도에 따라서 그 방제나 이런 걸 가감하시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옛날에는 그 사용할 수 있는 약제가 없기 때문에 다들 유황합제라든지 보르도액이라든지 이런 걸 직접 만들고 그렇게 하셨는데, 최근에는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제 인증을 하는 유기목록 공시된 그런 약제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특히나 이제 유기농 같은 경우는 자가 제조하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 유기목록 공시가 되어 있는 제품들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 그래서 이거는 이제 거의 일반 화학농약이랑은 다르게 나무나 과실 이런 데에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겉에 있는 것들만 이제 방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건강상에는 문제가 없고, 이게 자연 유래 성분으로 하거든요. 그걸로 돼서 예전보다도 효과도 좀 더 많아졌고요. 그러더라도 이제 친환경이면은 벗어날 수가 없는 감귤에서는 이제 더뎅이병이라든지 흑점병이라든지 궤양병 같은 경우는 사실 꼼꼼히 열심히 해도 쉽게 잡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친환경을 처음 시작을 하면 친환경에서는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을, 좋은 재료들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액비 제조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세요. 근데 액비 제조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액비로 뭐 생선 액비, 아니면은 뭐 청초 액비, 뭐 감태 액비, 여러 가지 그 액비 종류들이 있고요. 감귤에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어쨌든 생선 액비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예전에는 직접 다 만드느라고 진짜 비릿한 냄새와 <laughs> 그 꼬리꼬리한 냄새들이 과원을 항상 덮었었는데, 요즘에는 또 액비들도 잘 만든 거를 판매하시는 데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나는 친환경 못하겠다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사서 쓰시면 됩니다. <laughs> 약간의 이제 비용이 좀 더 발생을 하겠지만 또 많이 비싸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서 사용하는 것도 권장해 드리고요. 이 귤 같은 경우도 동자액비라고 그래서 귤 따내고 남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생물이랑 같이 담가놨다가 액비로 사용을 하면은 또 그것도 굉장히 좋은 영향이 되고 있습니다.
청초액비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 풀 같은 것, 일반적인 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액비로 담아가지고 미생물과 함께 발효시켜가지고 주면은 그것도 좋고요. 그러니까 직접 먹이는 것보다 미생물로 한번 발효를 시킨 다음에 주면은 나무들이 더 빨리 잘 먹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월에 이제 2차 예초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확기가 거의 다 왔으니까 수확하기 전에 수확도 편하고 얘네들도 이제 풀을 좀 이제 베어줘서 땅도 말리고, 말려야 얘네들이 좀 더 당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한참 마지막 예초 작업 중이거든요. 그래서 9월 말 정도에 예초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옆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거의 허리 높이까지 지금 풀이 또 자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수확할 때 힘들기 때문에 지금 싹 예초하는 겁니다. 이게 뭐 짚을 저희가 따로 깔아줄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억새도 많고요.
저것도 약은 따로 막 하시는 거 아니고 저거는 그냥 예초기로.
그렇죠, 그렇죠. 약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친환경에서는 제초를 위한 약제가 따로 없습니다. 다 이거 저거는 풀을 깎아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풀이 있는 게 뭐 환경적으로도 좋을지 모르겠지만 나무한테도 굉장히 좋은 이득이 많아요. 그래서 이 초생재배를 하기 때문에 관행에서는 이 풀이 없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병도, 아니, 해충 같은 것도 많거든요. 응애라든지 뭐 이런 게. 근데 친환경 공원에는 오히려 그런 쪽에 해충은 없어요. 풀을 먹을 수 있으니까 풀을 먹지 굳이 여기까지 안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또 좋은 점도 있습니다. 친환경 농가는 사실 몇 농가 안 돼요. 이 제주도에서도 친환경 인증 농가들이 한 5%에서 7%밖에 안 되거든요. 이 감귤 농가만 하더라도 아는 것도 별로 없고 가르쳐주는 데도 별로 없고 판로라든지 이런 거는 오히려 굉장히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를 돕고 하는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거를 못 팔더라도 친환경 귤을 드셔주시면은 너무 반갑고 이렇게 막 소개시켜 드리고 하고 싶은 뭐 이런 마음도 많이 갖게 되고요. 그리고 친환경이라는 게 사실 이제 소비자분들은 건강 때문에 많이 접근을 하시는데 유럽이나 이제 이런 선진국에서 보면은 환경으로 접근을 하시거든요. 친환경 농부들은 물론 건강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환경을 이제 오염되지 않고 이제 탄소 중립도 요즘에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구를 살리는 이제 농부 이런 캐치프레이즈로 서로서로 도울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
친환경이 판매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냥 일반 감귤 농가 같은 경우는 택배로 하시는 분들도 요즘엔 많아졌지만 안 되는 것들은 거의 다 농협에서 수매를 해요. 근데 친환경 같은 경우는 제주도 내에서 농협에서 수매하는 물량이 1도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친환경 급식으로 나가는 게 그나마 가장 대량으로 수매하는 방법이고요. 근데 친환경은 아시다시피 모양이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친환경 급식을 먹는 아이들 입장에서 모양이 안 좋으면 먹기 싫다라는 그런 컴플레인이 있을 수가 있어서 영양사분들이 좀 까다롭게 이 맛보다는 품위를 많이 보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친환경으로 해서 당연히 모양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대량으로 납품하는 데들은 또다시 모양을 보기 때문에 대량으로 납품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은 판매할 수 있는 거는 개인 택배밖에 없거든요. 근데 개인 택배라는 거는 그만큼의 홍보라든지 이런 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성격상으로나 아니면은 그런 쪽을 잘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은 판로가 없어서 몇 년 동안 고생을 하시다가 그만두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방제가 어려워서 힘들다 하셔서 이제 친환경을 그만두고 관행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만약에 잘 팔린다 그러면은 힘들더라도 방제하시고 하면서 할 텐데 그게 가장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친환경으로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오실 때 내가 어떤 식으로 판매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좀 더 가지고 오신다면, 그리고 좀 더 방제라든지 이런 게 신경을 써서 대량으로 갈 수 있는 쪽에도 좀 노력을 하신다면 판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관행 못지않게 좋은 수익, 관행보다도 훨씬 더 좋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친환경 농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귤이 친환경 귤을 드시기 시작하시면 관행귤을 못 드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물론 이제 각자 입맛들이 좀 다르시긴 하시겠지만 그냥 보통 귤은 단맛과 신맛이 있거든요. 근데 친환경 귤에는 거기에 감칠맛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나중에 맛 비교하실 때 일반 관행귤 같은 경우는 먹으면 새콤달콤하다 하고선 먹고선 삼키는 순간 그냥 그 맛이 사라지거든요. 근데 친환경 귤은 희한하게 신기하게도 그 삼킨 다음에도 귤의 향이 입에 남아 있어요. 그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관행귤 맛있다는 것도 먹어보고 하는데도 그 뒷맛이 없는 것 때문에 굉장히 심심하다라는 느낌이 항상 들거든요. 예, 친환경 귤 드셔보시면 굉장히 진한 맛도 많이 느끼실 거고 그 뒷맛 때문에라도 관행귤로 다시 돌아가기가 어렵지 않으실까 <laughs> 싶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농부 화이팅!